안녕하십니까. 이십 대 직장인 주식몰빵러입니다. 먼저 계좌 체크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주식계좌 총 이억 사천 돌파했습니다. 이 주 전 계좌 공개를 했을 당시 대비 사천만 원 넘게 올랐는데요. 이 중 큰 비중은 곧 시장에 다시 반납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 초반 목표까지의 삼억 정도까진 달성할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매수할 주식 공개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말씀드린 주식은 사실 오픈도어였습니다. 그럼 정말 제가 매수했을까요? 너무 아쉽게도 매수하지 못했습니다. 프리장에 당시 현재가로 매수 걸어놨으나 체결되지 않고 그대로 장이 시작하고 위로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그럼 어떠한 주식도 매수하지 않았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다른 주식을 대체제로 매수했는데 그건 바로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 제가 왜 에스씨에이치디를 샀을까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에스씨에이치디는 배당성장주입니다. 개인적으로 배당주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배당성장주는 선호합니다. 복리가 붙어서 언젠가는 성장하지 않는 배당주의 배당금을 추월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순환매를 의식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진 기술주 위주로 올랐는데 시장 자본이 커질 때 항상 섹터 순환으로 주식이 성장했습니다. 이제는 가치주 위주의 성장이 올 때가 됐지 않나 생각이 들어 매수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최근 이 분기 배당금을 큰 폭으로 올렸습니다. 제가 알기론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인데 SCHD 가격은 그대로였습니다. 저평가되는 부분이라 생각들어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헤지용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는 이십이 년 증시 대폭락에도 견고한 주가 방어력을 보여줬습니다. 배당도 주니 방어력은 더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나날이 최고점을 달성하고 있고 언젠가는 큰 조정이 올 텐데 그날이 오면 에스씨에이치디를 팔고 다른 많이 떨어진 성장주에 들어갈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넣어도 되는데 지금 사기엔 너무나도 많이 오른 상황이라 가격이 부담되고 혹시나 또 오를 수도 있는 와중에 아무것도 안 사면 혼자 돈을 못 벌까봐 포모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에스씨에이치디를 샀습니다. 그럼 제가 에스씨에이치디를 계속 추매하는 걸까요? 그건 절대 확답할 수 없습니다. 지금 모든 주식이 현 주가를 유지한다면 무한 추매할 텐데 제가 월급을 받고 돈이 생겼을 때 오픈도어가 다시 제가 사고 싶은 자리까지 떨어져 준다면 SCHD 대신 오픈도어를 들어갈 생각입니다. 오픈도어를 사려는 이유도 에스씨에이치디와 유사합니다. 순환매 때문인데 섹터 순환매뿐 아니라 지금까지 시장의 외면을 받은 소형주들이 급등하는 시기가 올 것 같아 오픈도어를 생각했습니다. 많은 소형주들이 있는데 그중 오픈도어인 이유는 금리 인하와 연관이 있습니다. TMF 주주로서 금리 관련 이슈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었는데 오픈도어가 티엠에프보다 더 레버리지 느낌으로 무빙을 보여줘서 진정한 채권 레버리지는 오픈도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곧 금리 인하가 있을 것 같고 그로 인한 엄청난 상승이 있을 것 같은 오픈도어를 매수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두 주식밖에 없을까요? 그건 또 절대 아닙니다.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주식은 너무나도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인텔입니다. 이 주식도 군침 흘리고 있었는데 설마 서른 달러로 회귀하면 바로 담을 생각입니다. 왜 인텔을 매수하고 싶은지에 대한 이유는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건 제가 인텔을 매수할 기회가 생기고 매수를 하게 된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